바로 시장의 이 조정과 impulsive와 이 corrective를 우리가 구분한다. 하지만 또 하나가 있어요. 하지만 <clears throat> 아까 제가 리플의 사례를 말씀드렸죠. 리플 XRP. 리플의 사례를 글로벌스타가 아까 말씀드리면서 예, 여기서 충격파가 한번 나오지 않겠냐. 여기서 예, 이렇게 지금 추세선도 넘었고 여기서 충격파가 한번 이렇게 있다가 전고점 넘어가면 이렇게 충격파가 한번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이런 의견을 지금 제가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미래의 일을, 미래에 벌어질 일을 우리가 100% 확신할 수 있나요? 100%? 그러면 야, 그래, 글로벌스타가 간다고 했으니까 내가 씨 전재산 8억 오늘 몰빵 박어. 예, 오늘 전재산 10억인데 10억 박어 리플에. 그랬더니 예, 충격파가 실패가 됐어. 이러네. 아이고, 글로벌스타 이 개새끼 그 진짜 씨, 그 새끼가 간다고 해가지고 씨 전재산 박았는데 좆됐네. 예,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예, 바로 그거예요. 예. 우리는 예측을 하지만 미래의 일을 확신할 수는 없는 거예요. 확신할 수는. 그래. 옛날에 한때는요, 아시는 분이, 아우, 내가 로또 얘기하니까, 로또를, 아, 5천원짜리 내가 기가 막히게 맞춰. 내가 세 자리는, 야, 세 자리는 내가 기가 막히게 맞춰. 5천원짜리. 어, 그래? 로또가 6자리지. 6자리. 6자리의 확률이 뭐 대충 뭐 800만 분의 1이잖아요. 800만 분의 1. 예. 그러면 세 자리를 네가 맞출 수 있으면 decimal 세 자리를 지우면 나머지 세 자리만 가지고, 예, 이 세 자리 네가 정확히 맞출 수 있어. 꿈에 세 자리 나왔으면 이거 1,500만 원이면 돼. 예, 확률로 보면 그렇게 돼요. 1,500만 원만 나머지 세 자리를 고정값 두고 나머지의 모든 경우의 수를 하면 1,500만 원이면 돼. 이러더라고요. 예, 수학을 잘하시는 국익늑대님 5,000원 8개 됐어요? 예. 내가 그때 한때는요, 어? 내가 그때 돈이 많을 때였어. 그러면 씨, 이거. 내가 1,500만 원 쓰지 뭐. 내가 세 자리 맞추는데 뭐. 예. 1,500만 원 써가지고, 예. 해보자 했더니 그 사람이 웃더라고요. 아하하하 웃더라고. 사장님, 그 세 자리 지난주에 5,000원 8개 맞췄다고 구경했더니 그거 다음 주에도 맞으라는 보장이 있어요. 만약에 그 세 자리 못 맞추면 1,500만 원, 물론 뭐 5,000원짜리 되겠지만 일부는 거기다 날라가요. 그 말에 내가 얼마나 바보였던가. 근데 그거를 1,500만 원을 내가 쏴서 바보짓을 하려고 했는데 이 확률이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근데 경험칙이 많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맞출 확률이 조금은 더 높죠. 경험칙이 많은 사람들은 저같이 좀 조금은 더 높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 충격파를 예상하지만 시장은 생물이라는 점 때문에 전재산 몰빵을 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손절도 치고 예측도 하지만 분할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비중을 적절히 가져갈 수밖에 없는 투자의 숙명이 있는 겁니다. 한때 1990년대 말을 1990년대를 호령했던 LTCM이라는 회사가 있었어요. LTCM, Long Term Capital Management, 세계적인 회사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천재들이 모여서 만든, 하버드 대학의 공대생들이 만든 이른바 금융공학의 창시에 얘들이 금융공학에, 금융은 옛날에 문과 종목 해가지고 무슨 금융에 공학이 있나요를 했지만 얘들은 금융을 공학으로 발전시켰어요. 금융공학, 금융을 과공학으로. 그래가지고 세상의 모든 역사적 변수, 역사적 이른바 historical barrier를 가지고 프로그래밍을 화를 시켜가지고 전 세계 파생 상품 시장을 싹쓸이를 했어요, 얘들이요. 그래서 창립 후에 5년 만에, 어마어마한 부를 거두면서 포춘이 선정하고 타임즈가 선정하고, 하여튼 세계의 유수한 기관들이 선정한 미래 최고의 기업, 미래 최고의 기업의 롱텀 캐피탈을 선정을 했어요. 하지만 이 롱텀 캐피탈은 어느 날 하루에, 어느 날 일주일에 망해버립니다. 이 NAVER의 LTCM 사례 하면 나와요. 망합니다. 바로 얘들이 그동안 했던 수많은 파생 상품들이 아까 말씀드린 역사적 변수, 역사적으로는 예를 들면 역사적으로는 이만큼 안 움직여. 이 역사적 이 배리어를, 이거를 knock in, knock out 하잖아요. 낙아웃 안 돼. 역사적으로 다 낙아웃 안 돼. 그런데 낙아웃 사태가 발생해버린 거야. 언제? 러시아가 어느 날 갑자기 경제가 안 좋아서 국가부도를 선언합니다. 러시아의 이른바 모라토리엄 선언, 국가부도. 그거 한 방에 전 세계 금융시장이 역사적 범위를 다 밖으로 튀어나가면서 파생 상품의 손실이 깡통이 돼버렸어요. 깡통이 돼버렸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이번에 불과 3월 달에 여러분들 국제유가가 마이너스 40달러를 기록했어요. 마이너스 국제유가가, 예, 마이너스 40달러. 초유의 일이 벌어졌죠. 역사상 한 번도 없는, 예, 역사상 한 번도 없는, 예, 한 번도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요겁니다. 제가 그날 밤에 우리 회원님들하고 함께 그 시장을 보면서 4월 21일 새벽 3시 WTI. 예. 아, 이거 아니네? 잠깐만요. 이게 아니고 더 빠졌어요. 여기다. WTI 요겁니다. 요거. 요거. 예. 어? 국제유가가 마이너스도 있었나? 뭐 한참 막 내려오다가, 이쯤에서, 아씨, 5불 가네, 5불 가네, 뭐 이러면서. 이 분봉, 5분봉 분봉입니다. 5분봉 이게 여러분. 좀 있으면, 저도 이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이니까, 국제유가가 마이너스가 있었나? 이게 뭐지? 뭐지? 예, 여러분, 키움증권하고 KB증권인가요? 거기는 전산 시스템에 마이너스가 없었어요. 전산 시스템에 왜 마이너스라는 게 있었나를 걔들도 몰랐던지 아니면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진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키움증권에는 마이너스가 표기가 안 된 거야. 그냥 0으로 된 거야. 거기 있는 모든 crude oil 매수 포지션 다 날라갔어요. 다 날라갔습니다. 그 보상했어요. 걔들이. 그 키움증권이 보상했습니다. 그거. 다 마진콜 나왔어요. 그 수천 명까지는 안 돼도 수백 명 되겠죠. 수백 명. 우리나라 WTI 거래하는 인구가 한 2만 명 돼요. 생각보다 안 많습니다. 2, 3만 명 돼요. 2, 3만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야, 이게 마이너스라는 게 있을 수가 있구나. 나도 그때 처음 알았어. 아니, 물건 주는데 어떻게 마이너스가 나오냐고. 그죠? 이런 것도, 물론 이때 이렇게 찍고 장 막판에 쫙 올라와서 13달러에 마감됐어요. 그리고서 이제 WTI 지금 뭐 50불까지 막 수직으로 올라왔죠. 이렇게 생각하지 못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역사적 변동성의 범위를 넘어가는 겁니다. 이런 게. 네. 그래서 물론 리플이 뭐 마이너스 가고 이런 건 없겠지만, 그래서 이제 미래의 일은 누구도 예측을 못하니까, 네, 우리가 리플의 어떤 이렇게 그 상승을 예견을 하고 있지만 전재산을 몰빵 칠 수는 없는 거죠. 그죠? 네, 다 알면 로또 사게 그냥 그런 거잖아요.